정법 공부를 통해 진리를 접한 사람들에게 때때로 발생하는 가장 큰 난관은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까운 가족과의 소통 단절입니다. 내가 한 줄기 빛을 찾았다고 기뻐하는 순간 자식이나 배우자는 나를 독재자라 부르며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호소합니다. 이러한 갈등의 핵심에 주위 인연에게 도움을 주지 못했다는 나의 책임이 있음을 명확히 지적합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인연은 내가 잘 살라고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살고 함께 상생하라고 주어진 선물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단 한 명의 인연이라도 힘들다면 자연의 법칙은 나 혼자만 잘 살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대통령부터 백성까지 돈이 많든 없든 모두가 어렵다고 불평불만하는 지금의 대한민국 사회는 우리가 인연을 돕지 못하고 모두가 자기 욕심만 챙겼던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식 문제나 주위 인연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나아가 복을 받는 유일한 길은 그들을 돕는 것입니다. 그리고 돕는다는 것은 단순히 돈을 주거나 뒤치다꺼리를 해주는 행위가 아닙니다. 돕는 것은 오직 모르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 하나뿐입니다. 자식이나 가까운 인연이 와서 힘들다고 고통을 호소할 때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구체적인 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경청과 면접, 상대의 어려운 이야기를 모두 다 들어주십시오. 섣불리 나의 생각을 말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오직 경청하십시오. 경청이 끝난 후 그들에게 너 내 시킨 대로 하려느냐? 라고 물어야 합니다. 법의 제시, 상대가 할게요 라고 답한다면 이제야 도울 자격이 생긴 것입니다. 이때 주저하지 말고 다른 말 없이 단 하나의 처방을 내리십시오. 그것이 바로 유튜브에 들어가서 정법 강의를 백 일만 열심히 들어라. 내 어려운 거 풀릴 테니 딴소리 말고 백 일만 들어. 이 법은 스승님께서 정법 가족들에게 주위에 있는 인연을 도우라고 힘을 실어주신 지혜의 방편입니다. 결과 백 일 동안 법문을 열심히 들은 인연은 얼굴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며 당신에게 고마움을 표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그들의 어려움을 풀어주고 그들을 상생의 길로 이끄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법의 실천은 우리의 자녀관에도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합니다. 내 자식이라고 끌어안고 욕심을 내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모든 자식은 우리 자식이며 홍익인간 지도자인 우리는 이제 내 자식이라는 좁은 울타리를 넘어 인류 전체를 내 자식이라는 시선으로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내가 내 자식만을 끌어안고 욕심을 내는 순간 하늘은 내 자식 내 능력으로 키우라며 그 아이에게서 손을 떼버립니다. 결국 내 자식만 고립되고 더 힘들어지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우리가 하느님께나 부처님께 무릎이 까지도록 절을 해도 복을 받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내 옆에 사람을 돕는 것만이 복을 받는 유일한 길이며, 돕는 것은 정법을 듣게 하여 모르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내 자식이든 부모든 친구든 내 말을 듣지 않고 어려운 소리만 하는 인연은 멀리하십시오. 잔소리를 하는 대신 멀리함으로써 그들 스스로 어려움 속에서 깨닫고 법을 찾도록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이제는 개인의 소소한 복을 넘어 주위 인연을 돕는 대의적 삶을 살 때 비로소 하늘의 힘이 우리에게 주어지며 우리의 삶 역시 함께 윤택해질 것입니다.